자, 2019년식 기반의 르노마스터 써밋 트레이스 프리미엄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9년 4월 최초 등록됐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약 49,000km입니다. 네, 이렇게 테이블 변환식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샤워실도 보이시고 하늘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입니다. 자, 2019년식 기반의 르노마스터 써밋 트레이스 프리미엄 모델이 입고됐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9년 4월 최초 등록됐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약 49,000km입니다. 3인승 모델이고요. 한 2인 취침 정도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뭐 아이가 낀다 그러면 3인까지도 취침 가능하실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스틱 모델이기 때문에 일종 보통 면허 운전 가능하시고요. 주요 옵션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800, 주행 충전, 한전 충전, 태양광 400W, 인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냉방 시스템은 벽걸이 에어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난방은 그 에바스페커 D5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난방, 바닥난방, 온수, 온수 매트까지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 해당 차량 주 옵션이나 이런 관련된 내용은 잠시 후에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시고 실내는 저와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샤워실이 적용된 모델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해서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시죠. 자, 일단 실내 들어가기 전에 이제 실내 한번 둘러보시고요. 네, 이렇게 테이블 변환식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샤워실도 보이시고 싱크대도 보이시죠. 천정으로는 하늘창도 보이시고, 자, 출입문 쪽 보시면 이게 후면부 출입문인데요. 자, 출입문 쪽 보시면 한쪽에 이렇게 창문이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에는 블라인드하고 방충망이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요 밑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방충망도 여다지 형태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출입문이죠. 여기 이제 슬라이딩 도어고요. 저 위쪽으로 보시면 어닝과 어닝 등이 보이십니다. 발판은 전동 발판이고요. 이렇게 문을 여시면 자동으로 발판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접이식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가볍게 뭐 식사하시거나 뭐 컵라면이나 차 정도 드실 수 있게끔 테이블 마련되어 있고요. 자, 실내 공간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싱크대 공간이 보이시죠? 이렇게 싱크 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싱크대 공간 옆쪽으로 TV가 설치되어 있고요. TV는 이렇게 해서 빼시면 저쪽에서 정면으로 보이실 수 있게끔 넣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메인 컨트롤 스위치 보이시죠? 여기서 실내 전체적인 장치들을 컨트롤 할 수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 이제 컨트롤 조작부입니다. 그 다음에 그 위로는 바닥 난방 온도 조절기고요. 그리고 요 싱크대 밑으로는 이렇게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십니다. 그리고 출입구 쪽 하단부 쪽에 보시면 이렇게 적산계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이건 청수 게이지, 요거는 온수매트 커넥터입니다. 온수매트를 요 위쪽에 설치하실 때 여기다 커넥터에 꽂아 가지고 설치하시면 되고요. 출입문 여기 말씀 안 드렸는데 요 출입문에도 보시면 이렇게 방충망이 슬라이드 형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소파 공간인데요. 소파 공간 보시면 테이블이 굉장히 넓죠? 넓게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테이블을 접이식입니다. 접이식 테이블을 유압식이 아니고 접이식 테이블을 적용했기 때문에 펼쳐놓으면 이렇게 큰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테이블을 접으시면 여기 침상으로 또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 등받이 중앙에다 넣고 해서 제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 아까 설치된 거 보셨죠? 벽걸이 에어컨이 제 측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전자레인지 설치된 게 보이시고, 반대편 쪽 위에는 보시면 이렇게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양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큰 창이 나 있습니다. 양쪽으로도. 그래서 개방감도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 침상으로 변환된 모습은 사진으로 한번 좀 먼저 보고 오실게요. 침상으로 변환된 모습도 보셨죠? 침상으로 변환돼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이식 테이블 선반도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또 이제 따로 이렇게 선반을 활용하셔가지고 침상으로 만들었을 땐 이 선반 활용도가 괜찮습니다. 침상 고정으로 해놓고 이 선반을 펼쳐서 여기서 식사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이죠. 이제 창가 바라보시면서 하늘 위쪽으로 보시면 제 머리 위로 바로 맥스팬 설치된 게 보이시고요. 그 뒤쪽으로는 하늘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늘창에도 방충망하고 블라인드가 설치되어 있고 얘도 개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불장이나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게끔 넓은 수납 공간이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샤워실 공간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보이시죠? 아래쪽으로 먼저 보시면 이렇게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작은 세면대와 샤워 부스가 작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환풍기고요. 측면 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요.
샤워실까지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2019년 르노마스터 기반의 캠핑카죠. 써밋 캠핑카의 트레이스 프리미엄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원더풀 캠핑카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연락 주시고요. 가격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확인해 보시면 해당 영상 댓글에 가격 정보가 모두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원더풀 캠핑카 쇼핑몰 사이트에서는 좀 더 자세한 정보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성능점검 기록부까지 모두 첨부되어 있으니까요. 홈페이지 내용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캠핑카 판매 고민하시는 분들도 저희 원더풀 캠핑카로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매입도 도와드리고 위탁 판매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